변호사님도 어제 SBS 뉴스 보셨죠?
네.
네. 이 배상윤이 갑자기 8월에 귀국하겠다. 이런 소식으로 SBS가 어제 나온 거죠. 어제 8시 뉴스에.
네.
이거 들었을 때 어땠습니까? 우리 김광민 변호사님 어땠을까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사실은 이제 검찰 독재 정권이 이제 스스로 무너지고, 물론 시민에 의해서 무너지긴 했지만, 그리고 이제 민주정권이 들어섰잖아요.
네.
그러면서 사실 검찰에 의해서 철저히 조작된 사건이기 때문에 여기에 어떤 파열음이 나타날 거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음, 음,
했는데 사실 생각보다 너무 빨리 <laughs>
네.
그러니까요.
나타나서 좀 당황하긴
네.
네.
했고요. 예, 특히나 KH, 그러니까 쌍방울 그룹이나 KH그룹이나 우리 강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샴쌍둥이인데 지금까지 쌍방울만 전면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KH 쪽에서 어떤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그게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서 이번 뭐 배상윤 건을 통해서 앞으로는 이제 진실을 밝힐 수 있는 수많은 좀 양심 선언들이 이어졌으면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렇지. 네.
네.
근데 이게 SBS가 좀 의도적인가요? 좀 제목이, 예, 사실 8월 귀국 조사 받겠다. 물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예, 사실은 중요 이거죠.
중요한 건 이거죠. 네.
예.
이재명과 무관. 이게 핵심 아닌가요?
네.
이게 지금 오늘 우리가 지금 처음 그 얘기부터 좀 했어야 되는데, 여러분 연어 술판 회유 사건.
경기도. 네. 네.
사실 작년 4월, 5월에 굉장히 뜨거웠던 그 이슈가 바로 이거랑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 김광민 변호사님 중심에 있었고요.
네.
그런데 지금 그때도 그 연어 술판 회유를 한 이유가 김성태 그 있었던 그 박상용 검사인가요?
네.
네, 그 했던 이유가 다 이재명 대통령을 어떻게든지 엮어 넣으려고 이 쌍방울이 이재명 경기지사를 대신해서 북한에다가 대북 송금을 한 것이다. 이렇게 사건을 조작한 건데, 그것이 결국에 김성태와 똑같은 입장에 있는 이 배상윤의 입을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과는 무관하다라는 말이 나온 거군요.
네.
네.
그리고 자기 입으로 이제 그 대북 사업은 쌍방울 회장이 북한과 업무 협약을 맺은 건 이제 결국 그 KH그룹하고 공동으로 추진한 거다. 예, 이렇게 이제 인정을 하면서 대북 송금은, 예, 경기도 또 이재명하고 지사하고는 무관한 일이다. 이렇게. 예. 이런 얘기가 배상윤 입에서 나올 거라고 기대를 좀 하셨습니까?
그 쌍방울이든 뭐 KH든 어느 쪽에서든지 나올 거라고 좀 기대는 좀 했습니다.
네. 네. 네.
기대는 좀 했고, 그 굳이 비교를 하자면 쌍방울보다는 KH 쪽에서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KH 회장, 그러니까 최고 오너 입에서 바로 나와버리니까 <laughs> 좀 크게 당황하긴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김성태는 아직 입을 다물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김성태하고 똑같은 입장에 있는 도주 중인 이 배상윤의 입에서 나왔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일단은 검찰은 대북 이 사업, 대북 송금 이거는 쌍방울이 지금 거의 단독으로 추진한 것처럼 지금 검찰은 그렇게 몰아가고 있죠.
네.
검찰 주장은 단독, 그러니까 쌍방은 단독이고 KH는 이제 자금 중에 일부를 댔다.
네, 네, 네,
예, 이 정도로 주장을 하고 있죠.
네. 근데 지금 배상윤 씨는 지금 얘기하는 걸 봐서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거의 공동으로 쌍방울과 거의 공동으로 추진한 사업이다 이렇게.
맞습니다. 예.
네.
그러면 공동으로 추진한 사업의 한 사람은 지금 경기도 이재명하고 무관하다고 얘기하고 있고 또 한 사람은 이거는 다 이재명 경기도를 위한 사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네.
예.
둘 중에 한 사람은 거짓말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볼 때는 김성태의 말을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김성태는 바로 연어술판 회유에 참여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검찰에 회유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작년에 4월, 5월경에 아주 집중 보도를 했던 거죠.
네.
네.
근데 우리는 이제 조심스럽게 조작, 의혹, 회유, 의혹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김광민 변호사님은
네.
네.
거침이 없어서 그냥 조작 이렇게 회유, 어?
그렇죠. <laughs> 그때 그렇죠.
아, 그만큼 자신하고 있다는 얘기.
확신합니다. 예.
그렇죠.
네.
작년, 허재현 기자 작년 4월인가요?
네.
그때가?
그렇죠. 네. 총선 전에 조금씩 이화영 부지사가 호소를 했었는데 언론이 좀 주목을 하지 않는 바람에 총선 끝나고까지도 사실은 주목을 못 받다가 이제 민주당이 좀 압승하고 난 뒤에 좀 이게 좀 이화영 부지사가 편지를 김광민 변호사 통해서 대중에 이제 옥중 편지를 공개하고 하면서 이게 다시 한번 크게 화제가 됐었고, 그리고 중간에 이제 김광민 변호사가 이제 그 변호 활동을 이제 좀 잘 하셔서 그 쌍방울에서 사용했던 법인카드 내역을 모두 다 이제 판사의 명령으로 받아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전수 분석을 했더니 실제로 연호가 공수가 되고 이상한 법인카드 수원 고검, 예, 거기 그 중심에서 예, 실제로 법인카드가 엄청 많이 쓰인 것들이 나중에 확인이 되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고검 근처에? 그렇죠. 네.
김광민 변호사가 이제 그 이화영 부지사를 변호하기 시작하면서 국면이 사실은 다 전환된 거예요. 그 이전에 변호사님들도 물론 열심히 노력은 하셨겠지만 어떤 이유에선지 검찰에서의 회유, 강압 이런 정황이 있는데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뭐 좀, 네, 이렇게 좀 대중에게 알리지 못하고, 근데 이제 우리 정말 노력하신 덕에 그런 사실들이 이제 김광민 변호사 덕에 이제 알려졌는데, 다만 이런 것들이 이제 대중의 관심은 받았지만 이게 재판부에서 인정이 안 되는 바람에, 네, 그것만 가지고는 역부족이었었던 거예요. 검찰이 열심히 수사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결국은 안타깝게 네, 이화영 부지사는 현재 저렇게 좀 감옥에 계신 거죠. 그러나 이 사건은 기자인 제가 봐도 여러 가지 면에서 김광민 변호사 같은 분이 한 서너 명만 더 열심히 막 앞에 붙으셨다면 저는 이미 진실을 밝혀졌을 거란 생각이 사실 드는데 어떻습니까, 우리 변호사님? 네, 당사자신데.
혼자 너무
네.
제 얘기를 제가 하기엔 좀
힘드셨는 게 아닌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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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하고 진짜 한 가지만 좀 코멘트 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네네.
제가 이제 들어가기 이전에 계셨던 변호사님들, 뭐 스펙타클 하신 분들 많이 있습니다.
음. 많이 있어.
예, 많이 있는데 그분들과 함께 한 통속으로 그냥 몰려서 억울한 변호사님 한 분 계세요.
음.
예, 현근택 변호사님인데,
아,
아, 그때, 예.
예, 현근택 변호사님은 그때 이제 검찰의 조작 수사를 막아내기 위해서 부지사님이랑 같이 열심히 투쟁하셨는데, 하다가 검찰이 현근택 변호사를 쫓아내려고
음,
음.
음,
예, 뭐 여러 가지 혐의를 뒤집어 씌워서 그 회사와 자택까지 압수수색하고, 예, 그리고 결국은 기소시켜서 지금 그것 때문에 재판까지 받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서 예, 현근택 변호사님은 정말 열심히 투쟁을 하시다가 검찰한테 정말 칼을 맞고 쓰러지신 분이기
아, 이걸로 재판까지 받고 있군요. 음,
아, 그렇구나.
때문에 그 제 이전에 계셨던 그 여러 변호사님들과 가끔 이제 같이 취급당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예.
음,
현근택 변호사님은 빼야 된다, 이 말씀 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음.
예. 자, 어쨌든 정말 다행입니다. 그 1심 그 판결 끝나고 난 뒤에 우리 저 김광민 변호사님이 너무 그 억울하셔가지고 약간 좀 눈물을 보이면서 인터뷰했던 그 기억이 아직도 좀 생생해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리고 정말 항소심에 가서도 또 연어 그 술판 회유 검찰을 상대로 해서 정말 그 엄청난 그 일전을 겨뤘는데 새로운 증거들을 너무 많이 제출을 해서 당연히 저는 항소심에서 뒤집힐 줄 알았는데 항소심은 솔직히 기대 많이 했었죠.
음.
사실 그 정도 입증을 했으면, 예, 이거를 인정을 안 하기가 더 어렵다, 예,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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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유일하게 입증하지 못한 거는 밖에서 이제 연어를 산 쌍방울 직원들이 그거를 들고 검찰 안에 들어간 증거, 예, 그것만 입증을 못했었는데 사실 그것도 법원이 좀 협조를 해줬으면 바로 입증이 가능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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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CCTV 같은 거라든지.
예, 그 CCTV도 있고 출입자 명단만 공개를 하면 됐거든요.
그래, 그래, 네,
그렇죠. 출입자 명단.
근데 법원에서 끝까지 출입자 명단에 대한 정보 공개는 다 기각을 시켜서 그게 입증이 안 됐고, 그런 거면 법원이 충분히 밝힐 수 있는 내용이었는데 그럼에도 밝히지 않았고, 특히나 검찰이 그 정보를 끝끝내 숨겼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정황만 놓고 봐도 법원은 사실 진술쌤이나 연어술 파티에 대해서는 인정을 했어야 하는 게 합리적이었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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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유죄를 선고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지금도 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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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 당시에 아마 재판부 판단은 그랬던 것 같죠. 뭐 김성태 회장 정도 되는 사람이 그 연어나 뭐 술 정도의 그 회유당할 뭐 그런다는 것은 뭐 경험치에 비춰서 뭐 합리적이지 않다 이런, 그죠?
예.
예.
뭐 건실한 기업인가요? 뭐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죠.
그건 1심이고.
예.
1심 선고할 때는 쌍방울 그룹 정도 되는
예.
음.
예.
건실한 중견기업이 하였다라고 판단하기 어렵다, 이런 표현을 사용했죠.
예. 네.
자, 어쨌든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증언, 지금 김성태의 진술이 국정원의 그 문서까지,
네.
네.
예, 국정원 문서까지도 압도를 했는데, 자, 지금 이제 그 거의 동업자나 다름없는 이제 배상윤이 나타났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그 민주당에서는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이 바로 이재명 죽이기 수사공작이었고, 다는 것을 수사공작이었음을 이제 드러났다.
네.
이러면서 검찰 개혁을 신속히 추진해야 될 이유가 있다.
네.
이렇게 네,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진짜 너무나 반가운 소식이에요, 오늘 진짜.
네.
아.
아, 이게 이 대선 전에 막 재판이 막 계속 이제 일정이 잡히고 그러니까, 야, 이재명 그 당시 후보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냐 되게 노심초사했었는데 그 중에 한 사건이에요.
네.
그런데 이렇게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이게 진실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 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언론들이 외면하고 있는 기자회견이 있었다고 그랬어요.
네. 예, 다들 이 배상윤 씨가 SBS하고 인터뷰한 거는 이제 그나마 언론에 보도됐는데 사실 이에 앞서서 더 중요한 기자회견이 <laughs> 있었습니다.
네. 네.
예. 대북 송금이 조작됐음을 이제 입증하는 아주 강력한 반증이 어제 제시가 됐는데 거기에 우리 김광민 변호사님이 함께 했어요.
네.
네. 네.
자, 기자회견 장면을 우선 보고 이야기를 계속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경기 부천시갑 국회의원 서영석입니다. 오늘 쌍방울 대북송금 날조 중단 촉구를 위한 기자회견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해 주신 우리 경기도의회 김광민 의원도 함께해 주시고 계십니다. 대북 송금 사건은 최초 쌍방울 그룹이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소송 비용을 대납하였다는 허무맹랑한 의혹에서 시작해 쌍방울 그룹이 경기도를 대신해 북한에 800만 달러를 지급했다는 신종 북풍 사건으로 번진 사건입니다. 해당 사건의 주범으로 지목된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는 얼마 전 중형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런데 대북 송금 사건 관련 수사와 재판은 처음부터 끝까지 쌍방울 그룹 회장이었던 김성태의 진술에만 의존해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확인한 바에 의하면 쌍방울 김성태 회장은 대북 송금 사건과 관련하여 검찰뿐만 아니라 국민의힘, 윤석열 대통령실과도 긴밀히 협의하였습니다. 지난 2024년 5월 16일과 17일 김성태는 쌍방울과 KH그룹 핵심 관계자인 조모 씨를 통해 윤석열 대선 캠프 언론특보단장을 맡았던 윤정식에게 윤석열 당시 대통령과 독대를 요청하였습니다.
당시 윤정식은 조모 씨에게 배 회장께서 들어와서 그렇게 진술을 하시면은 그 지금 마냥 그냥 이재명한테 당하고 있는 것보다는 훨씬 그 이쪽도 칼을 하나 쥐고 있는 게 좋을 것 같다며 사실상 배상윤의 국내 송환이 이재명을 제거하기 위한 목적임을 언급했습니다. 그 이후 2024년 7월 8일 조모 씨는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과 통화를 했습니다. 이 통화에서 권성동 의원은 그런 걸 진술할 용의가 있다. 그러면 수사에 협조할 용의가 있다며 저희도 도와드려야죠 라는 검찰의 의견을 전달하며 이미 검찰과 협의를 끝냈음을 밝혔습니다. 더욱이 이 통화에서 권성동 의원은 액수는 얘기하지 않더라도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라며 조모 씨에게 금전을 요구하였습니다. 조모 씨의 주장에 따르면 당시 권성동 의원이 요구한 금전은 무려 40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김성태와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 그리고 윤석열 정부 대통령실의 모략은 2024년 9월경 명태균 게이트가 터지면서 더는 진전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명태균 게이트가 없었다면 국민의힘과 윤석열 대통령은 배상윤을 국내로 송환시켜 이재명을 공격하는 또 다른 조작된 증거를 만들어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정황으로 볼 때 쌍방울 대북 송금 사건은 검찰이 이재명 대통령을 죽이기 위한 조작된 사건임이 명확합니다. 이에 대하여 즉시 재수사로 진실규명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야, 지금 놀라운 얘기들이 지금 터져 나왔네요.
네. 예.
네.
아니, 어떻게 근데 저렇게 놀라운 얘기가 저 대북송금 그 조작, 물론 검찰이 이제 조작하는 그 과정에 대통령실과 그다음에 뭐 국힘당이 관여가 됐을 거라고 하는 뭐 짐작은 할 수 있었는데 저게 거의 확인이 된 거잖아요, 지금.
야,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저런 충격적인 사실 기자회견 했는데 저 기자회견 할 때 그 국회 소통관에서 하셨죠.
네.
네네.
그 기자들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많이 있었는데요.
네.
예, 보통 이제 소통관에서 하고 복도로 나와서 백브리핑 하잖아요.
네. 네.
백브리핑에서 이제 질문 받으려고 나갔는데 질문하는 기자도 한 명도 없었습니다.
네. 한 명도 없어요.
예.
아.
야, 너무하네요. 근데 지금 저는 좀 놀라운 게 지금 권성동 40억 얘기가 나온 거 있잖아요. 저거는 엄청난 큰 이슈인데 저 부분에 대해서 일단 이제 저기 이제 제보자의 이제 주장이죠. 현재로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그런 상태니까.
네, 일단 저 기자회견을 이제 준비하게 된 게 우리 김광민 변호사님이 이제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예. 네.
네네.
저 기자회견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한번 좀 경위를 좀 간략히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 지금 이 나온 이제 조모 씨라는 분은 쌍방울, KH그룹 계열사의 부회장으로 있었던, 그러니까
네. 부회장. 네.
KH그룹은 배상윤 회장이 있는 바로 그 KH그룹을 말하는 거죠.
네, 예, 부회장으로 있었던 상당히 좀 중책을 맡았던 인원을
네.
네.
보고요. 예, 그 김성태와 배상윤하고서 하고 개인적인 관계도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예, 이분이 그 이화영 부지사를 통해서 내가 대북송금 조작 사건을 소상히 알고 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양심선언을 하고 싶다라고 연락이 왔고요.
네.
연락이 온다. 그래서 제가 만나 뵙고 그분이 가지고 있는 핸드폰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음.
예, 그래서 핸드폰 내에서 권성동 그 윤정식과의 통화 내역, 그리고 관련된 문자 메시지 이런 것이 발견이 됐고요.
음. 음.
예, 이것을 통해서 좀 진실을 밝히자. 예, 그래서 서영석 의원님과 함께 좀 작업을 해서 기자회견하게 됐습니다.
음. 음. 네.
휴대폰을 전달할 정도 같으면 진짜 굉장히 신뢰를 하고 자기가
음. 네.
모든 걸 다 밝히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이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음.
야, 혹시 저 기자회견이 그 배상윤의 그 실토를 좀 유도한 게 아닌, 그 이야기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저게 기자회견이 먼저였잖아요.
먼저였고 기자회견이 예고가 돼 있었죠.
네.
네.
예고가 돼 있으니까 배상윤 입장에서도 압박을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저 KH그룹 부회장이 기자회견에 어떤 국회의원에게 제보를 한 거니까, 그죠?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그 국힘당 그다음에 대통령실까지 대북 송금을 이제 이재명을 죽이기 위한 공작으로 관심을 가지고 공모를 하고 있다는 사실이 이제 드러났는데, 저게 배상윤이 스스로 자수하지 않으면 사실은 이 거꾸로 배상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죄가 더 가중이 좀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정상 참작의 여지가 없는 거고,
네.
네.
그러니까 어차피 털릴 거 내가 일찍 진실을 차라리 얘기하는 게 낫겠다라고 판단한 것 같은 거예요. 예.
근데 이제 배상윤의 이 인터뷰에서 핵심은 그거잖아요. 이재명 대통령과는 무관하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무관하다.
그 부분을 언론들이 잘 부각을 하지 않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 내용은 누가 먼저 보도했습니까? 뉴탐사가 작년 10월에 보도를 했습니다.
네. 네.
누구의 입을 통해서? 바로 쌍방울 김성태 회장의 수양 어머니로 알려져 있던 임필순 씨의 입을 통해서 저희가 처음 공개를 했죠.
네. 네.
그죠?
여러 가지 그 정황상 드러나고 있는 팩트는 네, 이재명 대통령이 되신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와 대북송금 사건은 아무런 관련이 없다. 네, 쌍방울 김성태 회장의 측근들은 모두 공통적으로 그런 이야기들을 했던 것 같고, 이제 하나의 또 다른 굉장히 중요한 퍼즐, 네, 배상윤 씨의 증언이 이제 확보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 변호사님께서 만나고 오신 그 KH그룹의 부회장 역시 그 굉장히 많은 진실을 알고 있는 분인데 그분의 증언까지 지금 더해지면서 이제는 더 이상 이게 의혹 수준으로 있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뭐 당연히 이화영 부지사는 무죄고 이재명 대통령 무죄지만 이 사건을 조작하는데 가담한 일당들, 이 조작 수사, 대북송금 사건 조작 수사를 벌인 이들에 대한 특검법이 빨리 통과가 되어서 진실이 제대로 밝혀져야 됩니다.
네.
가해자들이 처벌을 받아야 돼요. 피해자들은 당연히 구제받아야 되는 것이고, 이 사건을 조작한 가해자들이 처벌받아야 됩니다.
일단 임필순 씨가 얘기했던 바로 그러니까 배상윤 씨 말이 자기 혼자서 허언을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임필순 씨의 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됩니다.
네.
작년 10월에 저희가 공개했던 임필순 씨의 통화 녹취, 강진구 기자와 임필순 씨와의 통화 녹취를 같이 들어보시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확대를 하려니까 중국하고 대야 이제 이북하고 저기 교섭이 가깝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거기다 사무실을 냈던 거예요, 중국에.
예, 예.
그랬는데 우연히 이화영 씨가 그 경기도고, 얘가 경기도가 하등 상관없는 애예요.
예.
예.
회사가 서울에 있지 경기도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
네네네.
이화영이를 사외이사로 쓰다 보니까 이화영이가 이제 이거저 저희 거쳤잖아요.
음음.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뭐 도지사인가 뭐 했잖아요.
평화
부지사 했지, 평화.
그러다 보니까
음.
그냥 얽히고 설켜가지고 그 물망을 던져가지고 이재명하고 그 연결이 된 것이 돼버렸지.
예.
사실은 얼굴도 한번 본 일도 없고 사실은 통화도 안 했답니다.
예, 이재명을. 예.
그럼요.
아, 통화도 안 했다고 하는 거는 뭐 저기 김성태가 얘기하던가요, 그렇게?
그럼요. 알아요, 나는.
어.
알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 지금 하면 안 돼요. 제가 좀 불리하게 되니까.
예예예.
응?
네네네네.
그게 진실이라고요.
음.
응?
네.
그래가지고 나는 알고 있거든요.
음.
흐름을.
네.
그래서 내가 늘 뭐 밥이라도 먹는 시간이 있으면 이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김성태로부터 직접 좀 들었다고 지금 말하는 거죠.
그래, 지금 김성태가 석방이 됐을 때 제일 먼저 찾아왔던 게 자기라고까지도 얘기를 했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김성태가 무슨 얘기를 하느냐라고 하면서 물어봤을 때 저 얘기를 한 거예요. 절대 이재명을 만난 적도 없다라고 하는 얘기를 본인한테 통화한 적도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얘기했다고 했죠. 예.
네.
결국 임필순 씨의 말은 이 배상윤의 말과도 지금 일맥상통하기 때문에 두 사람의 증언이 따로 떨어져 있지 않다는 것을 오히려 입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김성태는 오히려 지금도 계속 배상윤, 임필순과는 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임필순도 뭐 말을 바꾸긴 했어요, 최근에. 그런데 자기는 뭐 인터넷 검색하다가 알게 됐다, 이렇게 말을 유튜브에서 봤다 이러는데
네, 유튜브에서 본 내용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유튜브에서 본 얘기가 될 수 없는 게 이제 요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쌍방울과 KH그룹이 대북 사업을 어떻게 추진했는지 이건 내부인이 아니면 알 수 없는 얘기를 이분 정확히 알고 있어요. 예.
유튜브에 나온 적이 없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같이 보시죠.
그러니까 이거 저 이재명이는 뭐 이북하고 뭐를 하려고 했는지 난 그거 모르는 얘기고, 응?
음. 음음. 음음.
그건 전혀 모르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이화영 씨라는 사람을 써가지고 그 사람이 그 전에 저기도 들어갔었나? 청와대도?
거기도 들어갔었나? 예. 그건
응?
네 맞아요.
응? 하여튼 그 사람이 강원도 출신 저기고, 예, 거기서 국회의원 한 번 한 거로 내가 알고 있거든요.
음. 강원도 출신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변호사 자격증 있잖아요. 그죠?
아니요, 이화영은 변호사 자격은 없어요.
아, 변호사 자격이 아닌가?
예예.
어디 있었는데 거기 있다 또, 응.
뭐
하여튼 국회의원 출신은
어떤 오랫동안
오랫동안 국회에서 쭉 있었고
국회의원도
국회, 예,
뭐 한 번인가 두 번 했어요.
예.
예, 국회의원이에요, 그 사람이.
예 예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누구 통해가지고, 응?
예. 예.
뭐 발이 넓고 뭐 이러니까, 응?
음. 예 예.
사교 같은 거 이렇게 부드럽게 하나 봐요.
네네네.
그러니까 홀팅을 한 거예요.
예예.
홀팅해서 거기 안 나가더라도 그냥 탐방비는 주는 거지.
예. 예예예.
카드 줘서 그렇게 한 거지.
예.
아니, 거기다 왜 이재명이가 들어가냐고.
음음음.
단지 이화영이가 이재명 밑에 있었던 건가요?
음.
그렇죠?
음.
저기 경기도 부지사인가 바로?
네네.
경기 평화부지사를 했죠. 그래서
네. 그러니까 그거 끝나버려가지고 거기다 덮어씌운 거지. 재수없게 끌려 들어간 거예요.
예.
저기 쌍방울은.
그래.
그리고 얘가 이런 말에 우리 조카도 너무 설쳐서 조용히 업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예. 네. 어. 어.
그러면 저기 어쨌든 조카분이 인수하려고 했던 거를 그 저기 김성태가 인수한 거예요. 그러면
응?
뭐를?
아니 아까
장원태크?
장원태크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조카분이 이제 뭐
베트남까지 가서 인수하려고 했던 거를
아니야. 근데 못했죠. 창원에서 안 팔아가지고.
그거 조카
그 조카분도 못했고 그럼 김성태도 그걸 못했고 아 못하고 대신 이제 거기하고
못했죠. 아, 거기서 이쪽으로 나중에 같이 하자.
그 예. 예. 같이 하자.
희토류 사업을.
예 예.
그래가지고 무슨 회사인데 그때 그 네이버, 저기 네이버 보면은 그 공시가 나왔어. 580억에 샀다는 거.
응? 그건 틀림없는 거예요.
그 저기
아, 그러니까 장원테크인지 뭔지 하고 그다음에 이 저 김성태가 같이 희토류 매장량을
어느 회사를.
측정할 수 있는 회사를
찾아 저기 합병 같이 인수했다 이거죠. 그래서
아니, 김성태는 인수는 안 했지만 회사 하나를 더 저한테 하여튼간에 그 580억에 몇 년 전에 그때 샀어요.
응, 응,
그때 잘 나갈 때.
음,
이북에 저희가 잘 될 때, 소통이 잘 될 때.
음,
그러니까 그 희토류 매장하는 회사를 산 게 김성태가 산 거예요? 아니면
음,
아니요, 다른 회사에서 사서 그 회사에서 이쪽에 같이 하자 했죠.
아, 그 회사에서 사가지고 김성태하고 우리하고 같이 해보자 그랬다고?
응.
음,
그쪽에서 손을 뻗친 거지.
음,
네, 그랬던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오직 사업을 하기 위해서 저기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저기 딱딱하고 한계를 잘 저기 한계를 짓는 사람인데 거기 스토리 해주기 위해서 그 사람이 한 발짝도 움직일 사람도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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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거를 인터넷으로 <laughs> 찾았다는 건 말이 안 되죠. <laughs> 말이 안 됩니다.
저 일반인들은 대북 사업에 저 장원테크라고 하는 기업 자체를 사실 변호인도 잘 모르지 않았었나요, 초기에는?
네.
그렇죠. 저희도 뭐 명확하게 몰랐었죠.
그죠?
저게 2024년 작년 5월이거든요.
네. 네.
작년 연어술판 그 보도하고 그때예요.
네.
네.
그리고 이분이 다 장원테크는 쌍방울 김성태가 아니고 다른 쪽에서 인수를 해서 김성태랑 같이 하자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했죠. 정확한 거예요. 저 장원테크는 KH그룹에서 인수했어요. 그리고 뒤에 쌍방울이 저 지분을 이제 더 투자를 해가지고, 근데 사실 뭐 처음서부터 두 사람이 같이 하자라고 했겠지만 어쨌든 형식은 KH그룹 배상윤이 인수해서 쌍방울 같이 들어간 형식이 됐거든요. 정확하게 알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네.
예. 그래서 그 장원테크를 먼저 하고 그 뒤에 이제 그 장원테크는 북한에 들어온 마그네사이트를 이제 가공하는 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 그 북한에 있는 마그네사이트 매장량을 측정하고 그걸 채굴하는 기술을 가진 또 건설회사가 있어 뒤에 설명하겠지만 그걸 인수하면서 그 두 개가 사실 대북 사업의 중심이 된 거고, 그 이후에 이제 돈을 쏟아부은 거는 이제 쌍방울이 나노스가 중심이 된 거겠죠. 예. 그래서 쌍방울과 이제 그 KH가 공동으로 대북 사업을 벌인 거, 이분은 정확하게 내막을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분 입에서 이재명하고 경기도하고 대북 사업하고는 전혀 무관한 거다라고 얘기를 좀 했고요. 이제 그 얘기가 지금 이제 배상윤의 그 뒤늦은 이제 커밍아웃으로 완전히 이제 다시 빛을 보게 될 것 같아요.
양심 선언을 한 거죠.
네.
네.